자, 김문수 장관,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지 않는 것은 인권 유린이다. 즉각 석방해야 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은 팔 일날 서울중앙지법이 전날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을 취소했음에도 검찰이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지 않고 있는 데 대해서 부당한 인신구속으로서 인권을 유린하는 행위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어제 법원에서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결정이 있었고 저는 대한민국 국무위원으로서 이를 환영하고 올바른 결정이라고 한 바 있다면서 오늘 검찰총장을 비롯한 검찰 지휘부도 석방 지휘와 항고 포기를 결정했다고 한다며 그렇다면 수사팀은 지금이라도 당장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한 것이 당연하다고 했습니다. 법원이 결정한 지 이십사 시간 이상 지났음에도 석방하지 않고 있는 것은 부당한 인신 구속으로서 인권을 유린하는 행위라고밖에 볼 수 없다고 얘기를 했고요. 김문수 장관은 수사팀을 향해 현직 대통령조차 부당하게 감금하고 검찰총장의 석방지휘를 거부하는 것이라면 도대체 대한민국 국민의 인권 누가 지켜줄 수 있겠냐며 윤 대통령의 즉각 석방을 요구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은 헌법상 기본권을 보장받아야 하고 하물며 국민의 직선으로 선출된 현직 대통령의 기본권이 불법적으로 침해된 사법 현실은 대단히 잘못된 것이며 앞으로 반드시 바로 잡힐 것으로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법원이 공수처, 검찰의 수사와 기소가 잘못되었음을 사실상 인정했다고 보이므로 헌법재판소도 법적 절차를 엄정히 준수해 공정하게 재판해 주시기를 강력 희망한다고 했습니다. 여권 쪽에서 대선의 대표 주자죠. 김문수 장관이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은 역시 좀 파급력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한편 또 하나 기사가 났죠. 한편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관련된 홍준표 대구시장이 한마디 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이 기각되면 혼란이고 인용되면 전쟁이다. 혼란이 났다. 이런 표현을 썼다는 거죠. 홍준표 대구시장이 팔 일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 관해 기각되면 혼란, 인용되면 전쟁, 난감한 대한민국이라며 그래도 전쟁보다 혼란이 더 낫지 않느냐라고 했습니다. 검찰의 사조직도 법원의 하나에도 선관위 부패조직도 척결해야 한다면서 헌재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는 폐지돼야 한다면서 앞으로 할 일이 태산이라고 했습니다. 홍준표 시장은 전날에 서울중앙지법이 검찰에 윤 대통령을 구속을 취소하라고 결정한 것과 관련해서는 그동안 줄기차게 윤 대통령 구속은 불법 구속이니 구속 취소하라는 내 주장을 받아준 법원 결정에 격하게 감사한다고 했었고요. 그러면서 공수처장과 검찰총장, 서울고검장은 불법 수사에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하길 바라고 구속 취소 결정에 대한 즉시 항고 따위는 안 하는 게 맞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검찰은 내란죄 수사권도 없는 공수처, 검찰에서 한 수사 서류는 모두 무효이니 공소 취소부터 하라면서 탄핵도 당연히 기각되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이 기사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